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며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어느새 내 몸이 이렇게 약해졌나 하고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황금기를 함께 만들어가는 시니어 건강 김선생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제대로 읽고 육십 세 이후에도 이십 대 못지않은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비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요즘 계단 오를 때 숨이 차거나 밤에 잠이 잘 오지 않거나 소화가 예전만 못하다고 느끼시는 분 계시죠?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정말 많으시군요. 그런데 이런 증상들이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만 생각하고 계시다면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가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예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충남 공주시에 사시는 박명희 어르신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올해 육십구 세이신데 삼 년 전만 해도 하루 종일 기운이 없고 자꾸 아프셨대요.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서 금강변을 일 시간씩 걸으시고 텃밭에서 농사도 지으시면서 삼십 대 며느리보다 더 활기찬 생활을 하고 계세요. 도대체 무엇이 이런 변화를 가능하게 했을까요? 그 답은 바로 우리 몸의 놀라운 회복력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 우리 몸의 세포들은 나이가 들어도 계속해서 새롭게 만들어져요. 피부세포는 이십팔 일마다, 장점막세포는 오 일마다, 심지어 뼈세포도 칠 년마다 완전히 새로워집니다. 즉, 올바른 방법만 안다면 언제든지 젊고 건강한 몸으로 되돌릴 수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영양제를 먹거나 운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가 하나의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이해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소화가 안 되고, 소화가 안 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면 또 잠을 못 자는 악순환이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악순환을 끊고 선순환으로 바꿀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의 생활 패턴과 식습관을 고려한 맞춤형 건강관리법을 준비했어요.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호흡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혹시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숨을 쉬고 계세요? 잠시 의식해서 숨을 쉬어보세요. 어떠세요? 대부분 가슴으로만 얕게 숨을 쉬고 계실 거예요. 이것이 바로 많은 건강 문제의 시작점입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호흡기내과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성인의 팔십오 퍼센트가 잘못된 호흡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특히 스마트폰을 보거나 텔레비전을 볼 때 어깨가 굽어지면서 폐활량이 삼십 퍼센트까지 줄어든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런데 호흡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우리가 숨을 쉴 때 들어오는 산소는 단순히 폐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혈액을 통해 온몸으로 퍼져나가요. 특히 뇌와 심장, 그리고 소화기관까지 모든 곳에 산소를 공급하죠. 반대로 몸속의 노폐물과 독소들은 숨을 내쉴 때 함께 배출됩니다. 횡격막은 폐 아래쪽에 있는 큰 근육인데 이 근육이 제대로 움직이면 폐뿐만 아니라 위와 간, 그리고 장까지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마치 내장 전체를 손으로 주물러주는 것과 같은 거죠. 그래서 소화가 잘 되고 혈액순환도 좋아지는 겁니다. 올바른 복식호흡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편안한 의자에 앉으시거나 침대에 누우세요. 한 손은 가슴에, 다른 한 손은 배꼽 위에 올려놓고요. 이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도록 해보세요. 이때 가슴의 손은 거의 움직이지 않아야 해요. 그 다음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배를 집어넣어 주세요. 처음에는 어색하실 거예요. 하지만 하루에 오 분씩만 연습하시면 일주일 만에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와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제 호흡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수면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혹시 밤에 자주 깨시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지 않으시나요? 이것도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올바른 수면 환경과 습관만 만들어도 이십 대처럼 깊고 편안한 잠을 주실 수 있거든요. 경상북도 안동에 사시는 이철수 어르신은 칠십사 세이신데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밤에 서너 번씩 깨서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어요. 낮에는 늘 피곤하고 기억력도 떨어지는 것 같아서 걱정이 많으셨죠. 그런데 수면 환경만 바꾸신 후 지금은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칠 시간을 푹 주무신답니다. 무엇을 바꾸셨을까요? 먼저 침실을 완전히 어둡게 만드셨어요. 커튼을 두껍게 하고 전자시계의 불빛까지 가렸죠. 왜냐하면 우리 몸에서 밤에 분비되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빛에 매우 민감하거든요. 조금의 빛만 있어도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어서 깊은 잠을 잘 수 없어요. 또 침실 온도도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로 맞추셨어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자율신경계가 각성되어서 잠이 얕아져요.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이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을 보지 않으셨어요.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뇌를 낮이라고 착각하게 만들거든요. 대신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따뜻한 물로 발을 담그는 족욕을 하셨어요. 족욕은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발바닥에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어서 따뜻한 물로 자극해주면 전신이 이완되면서 자연스럽게 잠이 와요. 만약 족욕이 번거로우시다면 잠자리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십 초간 유지하고 다리를 뻗어서 발목을 돌려주세요. 이런 가벼운 움직임만으로도 하루 종일 긴장했던 근육들이 풀리면서 편안한 잠에 들 수 있어요. 좋은 잠을 위한 또 다른 비밀은 바로 저녁 식사예요. 잠자리에 들기 삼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소화 과정에서 우리 몸의 체온이 올라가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거든요. 그러면 뇌도 함께 각성되어서 잠들기 어려워져요. 특히 술은 절대 금물이에요. 많은 분들이 술을 마시면 잠이 잘 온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큰 오해예요. 술은 처음에는 졸음을 유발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각성 효과가 나타나서 자주 깨게 만들어요. 또 알코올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숙면을 방해하는 물질들이 만들어져요. 대신 잠자리에 들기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캐모마일 차를 드셔보세요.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우리 뇌에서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으로 바뀌어서 자연스러운 잠을 유도해줘요. 캐모마일도 천연 진정 효과가 있어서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우리 몸의 면역력을 좌우하는 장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 우리 몸의 면역세포 중 칠십 퍼센트가 장에 몰려 있어요. 그래서 장이 건강해야 감기도 덜 걸리고 상처도 빨리 아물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좋아지는 거예요. 장 안에는 약 백조 개의 미생물이 살고 있는데 이들 중에 좋은 균과 나쁜 균의 비율이 우리 건강을 결정해요. 젊을 때는 좋은 균이 팔십오 퍼센트, 나쁜 균이 십오 퍼센트 정도의 비율을 유지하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 비율이 점점 뒤바뀌어요. 육십 세가 넘으면 좋은 균과 나쁜 균의 비율이 거의 비슷해지거나 심한 경우 나쁜 균이 더 많아지기도 해요. 그러면 어떻게 좋은 균을 늘릴 수 있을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을 활용하는 거예요. 김치, 된장, 청국장, 젓갈류에는 살아있는 유익균이 가득해요. 특히 집에서 직접 담근 김치나 된장은 시중에서 파는 것보다 유익균의 종류와 수가 훨씬 많아요. 제가 추천하는 장 건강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는 집에서 담근 김치와 함께 현미밥을 드시고 점심에는 된장국과 나물 반찬들을 드세요. 저녁에는 청국장찌개나 젓갈류를 곁들인 식사를 하시면 돼요. 여기에 간식으로 바나나나 사과 같은 과일을 드시면 완벽해요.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시중에서 파는 김치나 된장 중에는 방부제나 화학 조미료가 들어간 것들이 많아요. 이런 첨가물들은 오히려 좋은 균을 죽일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직접 담그시거나 믿을 만한 업체의 제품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발효식품과 함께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도 충분히 드셔야 해요. 섬유질은 장의 연동운동을 도와주고 좋은 균의 먹이가 되어줘요.
특히 사과 껍질, 배 껍질, 고구마, 브로콜리 같은 식품들이 좋아요. 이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소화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나이가 들면서 소화효소 분비량이 줄어들고 위산도 약해져서 소화가 잘 안 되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하지만 올바른 식사법만 익혀도 이런 문제를 크게 개선할 수 있어요. 소화의 첫 단계는 바로 입안에서 시작돼요. 침에는 아밀라아제라는 소화효소가 들어있어서 탄수화물 분해를 도와줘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음식을 제대로 씹지 않고 삼켜서 위에 부담을 주고 있어요. 음식을 한 입에 삼십 번 이상 씹으시면 침과 충분히 섞여서 소화가 훨씬 쉬워져요. 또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소량씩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위의 크기는 주먹만 한데 너무 많은 음식이 한 번에 들어가면 위벽이 늘어나면서 소화액 분비가 제대로 안 돼요. 대신 삼 시간마다 조금씩 드시면 위에 부담도 적고 영양소 흡수도 더 잘 돼요. 식사 순서도 중요해요. 먼저 물 한 잔으로 위를 적시고 그 다음 채소류로 시작해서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 순으로 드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혈당 상승도 완만해지고 소화도 더 원활해져요. 그리고 식사 중에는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 물이 위산을 희석시켜서 소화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대신 식사 삼십 분 전이나 식사 이 시간 후에 충분히 수분을 보충하세요. 식후에는 바로 눕지 마시고 십 분 정도 가볍게 걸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중력의 도움을 받아서 음식이 위에서 소장으로 더 쉽게 이동할 수 있어요. 또 걷기 운동이 장의 연동 운동을 자극해서 소화를 도와줘요. 소화에 도움이 되는 천연 재료들도 활용해보세요. 생강은 위의 운동을 촉진하고 소화액 분비를 늘려줘요. 식후에 생강차를 한 잔 마시시거나 요리할 때 생강을 조금씩 넣어보세요. 또 무는 디아스타아제라는 소화효소가 풍부해서 고기나 기름진 음식을 드실 때 함께 드시면 좋아요. 이제 근육과 뼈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근육이 줄어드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올바른 운동과 영양 공급만 해도 팔십 세에도 오십 대 못지않은 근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해보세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를 십 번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할 수 있어요. 벽에 손을 대고 팔굽혀펴기를 하면 가슴과 팔 근육을 키울 수 있고요. 발목에 물병을 매달고 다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은 종아리 근육을 강화해줘요. 이런 운동들을 하루 십오 분씩만 하셔도 세 개월 후에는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운동과 함께 중요한 건 단백질 섭취예요. 근육은 단백질로 만들어지는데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합성 능력이 떨어져서 젊을 때보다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해요. 체중 일 킬로그램당 하루 일 점 이 그램 정도가 적당해요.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칠십이 그램 정도죠.
단백질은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것보다 매 끼니마다 골고루 드시는 게 좋아요. 아침에는 계란이나 두부, 점심에는 생선이나 콩류, 저녁에는 닭고기나 쇠고기 같은 식으로 말이에요. 특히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합성 효과가 더 좋아져요. 뼈 건강을 위해서는 칼슘과 비타민 D가 필수예요. 우유, 치즈, 멸치, 브로콜리 같은 음식에 칼슘이 풍부하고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면 우리 몸에서 만들어져요. 하루 이십 분 정도 산책하시면서 햇볕을 쬐시면 돼요. 또 뼈를 자극하는 운동도 중요해요. 걷기, 계단 오르기, 가벼운 점프 같은 체중 부하 운동이 뼈 밀도를 높여줘요. 수영은 심폐기능에는 좋지만 뼈 건강에는 큰 도움이 안 되니까 육상 운동도 함께 하세요. 이제 혈액순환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탄력이 떨어져서 손발이 차거나 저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하지만 간단한 생활 습관만 바꿔도 혈액순환을 크게 개선할 수 있어요. 혈액순환을 돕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발목 돌리기예요. 앉아 계실 때마다 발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십 번씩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종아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서 혈액을 심장 쪽으로 밀어 올려줘요. 누워서 다리를 벽에 기대고 십 분 정도 있는 것도 좋아요. 중력의 도움을 받아서 다리에 몰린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면서 순환이 좋아져요. 또 무릎 아래 부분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는 것도 효과적이에요. 옷차림도 중요해요. 너무 꽉 끼는 옷이나 벨트, 양말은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으니까 여유있게 입으세요. 특히 하체는 따뜻하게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우리 몸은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중요한 장기부터 혈액을 보내는데 손발은 우선순위가 낮아서 추우면 가장 먼저 혈액 공급이 줄어들거든요. 음식으로도 혈액순환을 도울 수 있어요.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양파의 퀘르세틴은 혈전 형성을 막아줘요. 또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 삼 지방산은 혈액을 맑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이런 음식들을 꾸준히 드시면 혈액순환 개선에 큰 도움이 돼요. 이제 정말 중요한 스트레스 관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건강 걱정, 경제적 불안, 외로움 등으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데 이런 만성 스트레스가 실제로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심각해요. 인천에 사시는 서민지 어르신은 육십오 세이신데 남편을 잃고 혼자 지내시면서 우울감과 불안감에 시달리셨어요. 밤에 잠도 못 자고 식욕도 없고 자꾸 아픈 곳만 늘어났죠. 그런데 명상과 취미 활동을 시작하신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지금은 웃음이 끊이지 않고 친구들과 등산도 다니시며 활기찬 생활을 하고 계세요. 스트레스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을 한번 살펴볼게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돼요. 이 호르몬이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혈압이 올라가고 소화 기능도 나빠져요. 심지어 기억력까지 감퇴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명상이에요. 명상이라고 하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아주 간단해요. 조용한 곳에서 편안히 앉아서 숨 쉬는 것에만 집중하시면 돼요. 처음에는 오 분부터 시작하세요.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을 느껴보세요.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그냥 관찰하기만 하시면 돼요. 다른 생각이 들어와도 괜찮아요. 그냥 다시 호흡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루 오 분씩만 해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현저히 줄어들어요. 마음 챙김 연습도 도움이 돼요. 일상생활을 할 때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차를 마실 때는 차의 온도와 향, 맛에만 집중하고 걸을 때는 발바닥의 감촉과 주변 소리에 주의를 기울이는 거죠. 이렇게 하면 복잡한 생각들에서 벗어나서 마음이 평온해져요. 사회적 연결도 정말 중요해요. 외로움은 흡연만큼이나 건강에 해로워요. 가족, 친구들과 정기적으로 만나고 지역사회 활동에 참여해보세요. 요즘은 동네마다 경로당이나 복지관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니까 관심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도 좋아요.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원예, 독서 모임 등 뭐든 좋으니까 즐길 수 있는 활동을 해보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뇌가 자극을 받아서 인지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돼요. 웃음도 최고의 스트레스 해소법이에요. 웃을 때 우리 뇌에서는 엔돌핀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이 분비돼요. 이 호르몬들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중화시키고 면역력을 높여줘요. 매일 조금씩이라도 웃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이제 환경 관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가 매일 마시는 공기와 물, 그리고 생활 공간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커요. 실내 공기질 관리부터 시작해 볼게요. 하루에 이 삼 번, 십 분씩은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세요. 특히 요리할 때나 청소할 때는 반드시 환기를 해야 해요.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시고 외출 후에는 옷을 털고 손발을 깨끗이 씻으세요. 실내에 공기정화 식물을 키우는 것도 좋아요. 산세베리아, 스파티필름, 고무나무 같은 식물들은 공기 중에 독성 물질을 흡수하고 산소를 방출해줘요. 특히 산세베리아는 밤에도 산소를 만들어내서 침실에 두기 좋아요. 물 관리도 중요해요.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니까 좋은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큰 도움이 돼요. 수돗물을 그대로 마시기보다는 정수기를 사용하시거나 끓여서 식힌 물을 드세요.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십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해요.
물을 마실 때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세요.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소화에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첫 잔의 물은 밤사이 잃어버린 수분을 보충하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줘요. 전자기기 사용도 줄여보세요. 스마트폰, 컴퓨터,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전자파가 우리 몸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어요. 특히 잠자리 근처에는 전자기기를 두지 마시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전원을 꺼두세요. 화학 세제 사용도 최소화하세요. 시중에 파는 세제들에는 우리 몸에 해로운 화학물질이 들어있을 수 있어요. 대신 베이킹소다, 식초, 레몬 같은 천연 재료로 청소하시면 더 안전해요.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어떻게 실천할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볼게요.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면 스트레스만 받을 수 있으니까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게 중요해요. 첫 번째 주에는 호흡부터 바꿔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 분, 잠자리에 들기 전 오 분씩 복식호흡을 연습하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일주일만 하시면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그리고 수면 환경도 정리해보세요. 침실을 어둡게 하고 잠자리 들기 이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을 멀리하세요. 두 번째 주부터는 가벼운 운동을 시작해보세요. 하루 십오 분씩 동네 한 바퀴 걷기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걷기가 익숙해지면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세요. 집에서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벽 팔굽혀펴기 같은 간단한 근력 운동도 추가해보세요. 세 번째 주에는 식습관을 개선해보세요. 매 끼니마다 발효식품을 하나씩 추가하고 음식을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물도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고 가공식품은 줄이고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늘려보세요. 네 번째 주부터는 스트레스 관리에 집중해보세요. 하루 오 분씩 명상이나 마음챙김 연습을 시작하시고 친구들과 만나는 시간도 늘려보세요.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찾아보시는 것도 좋아요. 한 달 정도 이렇게 실천하시면 몸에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기가 수월해지고 밤에 잠도 잘 오고 소화도 좋아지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나아지는 것을 경험하실 거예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루에 하나씩만이라도 실천해보세요. 오늘 깜빡하셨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내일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건강상의 이익을 가져다 줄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육십 세든 칠십 세든 팔십 세든 늦은 나이는 없어요. 우리 몸의 세포들은 매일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오늘부터 올바른 생활 습관을 실천하시면 몇 개월 내에 완전히 새로운 몸으로 태어날 수 있어요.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니에요. 매일 조금씩 자신을 돌보는 마음, 그것이 바로 건강의 시작이에요. 깊이 숨 쉬고 잘 자고 맛있게 드시고 적당히 움직이고 마음 편히 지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가족, 친구들, 그리고 저 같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함께 응원하고 있어요. 몸에 이상이 있으시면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꼭 병원에 가서 상담받으세요. 건강한 생활 습관은 치료를 대신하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도움을 주는 보완적 역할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건강한 황금기 만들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유익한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